거룩한 주일 또 침례식을 또 가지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전에 침례 받으셨던 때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마음들 새롭게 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 귀한 마음 지켜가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모세의 시대에 교회가 신앙을 저버리고 애굽의 우상숭배에 깊이 젖어들었고, 그리하여 죄악은 일반적인 현상을 넘어 보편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하나 아들에 대한 신앙을 보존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따로 분리해내기로 하십니다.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그들과 계약을 맺으셨으니 이를 시내산 언약, 곧 구약이라고 부르는 계약을 하나님의 백성과 체결하신 겁니다. 오늘은 그 이어 광야의 시대를 함께 살펴볼 텐데 세 가지 설교 요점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설교 요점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홍해를 반드시 건너야 한다 하는 겁니다. 애굽을 떠나 광야로 향하게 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홍해 앞에 진치도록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애굽의 왕 바로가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군대를 동원하여 이들을 뒤쫓게 했습니다. 자, 그러니 뒤에는 애굽 군대요, 앞에는 홍해 바다가 놓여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하나님의 백성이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하여 그 이후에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홍해를 갈라 바닷물로 좌우의 벽이 되게 하시고 그 사이 마른 땅을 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안전하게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해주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러나 이집트의 군대는 기세 등등하여 쫓아오다가 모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느 주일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성일교회 주일학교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선생님, 홍해 바다가 정말 쫙 갈라졌나요? 다소 자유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선생님이 아주 이성적으로 이 질문에 답변합니다. 원래 홍해라는 말은 히브리어 말로 얌수프라고 해. 그건 갈대바다라는 뜻이야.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깊은 바다를 건넌 것이 아니라 갈대가 있는 얕은 물을 건넌 것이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꼬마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다시 선생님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그렇긴 한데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얕은 바다에서 어떻게 애굽 군대가 다 빠져 죽을 수 있나요? 하고 반문을 한 거예요. 여러분, 참 똑똑한 어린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기적을 일으키셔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셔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그런 믿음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에게 닥쳐오는 여러 위험과 불의한 세력들로부터 하나님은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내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이 자리 예배드리고 계십니까? 홍해를 건넌 사건은 두 가지 영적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다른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홍해 바다를 건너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침례를 받는 성도들의 거룩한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침례 형식은 매우 단순합니다. 물에 깊이 잠겼다가 다시 일어서는 것이에요. 구약을 읽어보시면 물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유독 신약 성경에서는 두 개의 사건을 침례식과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하나는 노아의 홍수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과 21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또 다른 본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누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사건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절, 이 말씀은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자, 홍수와 홍해 외우기도 좋아요, 그죠? 홍수와 홍해, 이 두 사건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란 다름 아닌 신앙의 여정은 반드시 죽음을 통하여 시작된다 하는 거예요. 그건 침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6장 4절에서 사도 바울은 침례의 의미를 이렇게 해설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침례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우리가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생명으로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죽음의 영적인 의미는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이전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 했을 때 그 이전에 여러분은 죄와 허물로 인하여 하나님께 반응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망에서부터 건져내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생명의 영적인 의미는 반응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신앙의 여정을 시작함에 있어 침례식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스스로에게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공적으로 드러내는 고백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고백합니다. 나는 이 세상을 향하여 죽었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향하여 더 이상 반응하지 못합니다. 대신 나는 하나님을 향해 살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께 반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의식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께 반응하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그 새 생명을 가진 성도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여러분은 그 음성을 듣습니까? 그 음성에 여러분은 반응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 거룩한 동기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 함께하고 계십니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백성입니다. 오늘 설교의 두 번째 요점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광야를 걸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애굽에서 나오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땅에 도달하는 것으로 비유됩니다. 그냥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가나안 땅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아직 가나안 땅을 수용하기에는 아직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단단해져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광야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으면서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법을 더욱 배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황폐한 땅입니다. 죽음의 땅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마실 것이 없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불평하기 쉽고 원망하기 쉽고 낙심하기 쉽고 절망하기 쉬운 땅이 바로 광야의 땅이에요. 실제로 애굽을 떠나오면서 가져온 식량이 동이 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16장 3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말씀 큰 목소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여러분, 어쩌면 이들의 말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애굽에는요, 없는 것이 없어요. 먹을 것 있죠, 마실 것 있죠, 고기 있고 떡 있죠, 옷 있죠, 신발 있죠, 편안히 쉴 수 있는 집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애굽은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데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거긴 하나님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요. 다른 것을 다 가져도 하나님 없으면 우린 안 됩니다. 그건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궁금한 것은 여러분에게 왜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까? 왜 여러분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다른 것 다 가져도 왜 우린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존재 되었습니까? 그건 여러분이 하나님 닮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 가지고 안 돼요. 여러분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온 세상의 창조주께서 여러분 없이 사느니 차라리 여러분을 위해 죽는 편을 택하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 아니에요? 저는 한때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혹시 이 세상에 내가 혼자 남아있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을까? 그리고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그 명확한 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 세상에 혼자 남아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혼자 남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 다 가져도 소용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도 오직 주님만 바라고 이 세상을 떠나 죽음의 땅 광야로 들어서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광야에 무슨 먹을 게 있고 마실 게 있습니까? 하나님 만나를 보내주십니다. 메추라기를 보내주세요. 반석에서 생수가 솟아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너무 쉽게 성경 읽지 마시고. 여러분, 광야에 무슨 메추라기 떼입니까? 거기 무슨 먹을 게 있다고 새떼가 날아듭니까? 아니, 바위에서 무슨 생수가 솟아납니까? 그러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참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은 이 시절이, 이 광야의 시절이 먹을 것 없고 마실 것 없고 살길 막막한 그 죽음의 땅을 걸어가는 그 시절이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 예레미야서 2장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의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은 신혼의 단꿈에 젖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때문에 행복하십니다. 왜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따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이 광야와 같은 시절을 겪고 있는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은 참 행복해 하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한번 좀 인사해 보시죠. 집사님, 우리 옆에 청소년들, 어린이들은 옆에 집사님 아니다. 이름을 부르도록 하세요. <laughs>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집사님, 하나님이 저 때문에 행복하시대요. 믿어지세요? 여러분, 우리 이 때문에 우리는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 요점은 이것이에요. 이 광야의 길을 걷는 동안 성도들은 신앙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애굽에서 나온 백성 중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하는 자들은 가나안 땅에 발을 디딜 수가 없었습니다. 민수기 14장 30절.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믿음 없는 자는, 한 아들에 대한 믿음 없는 자는 가나안 땅을 밟을 수가 없는 거예요. 대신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만 광야 가나안 땅에 발을 디딜 수가 있었습니다. 민수기 14장 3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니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인 우리 성일교회 주일학교 우리 청소년들, 주님을 귀히 만나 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저 영원한 천국에 발 디딜 수 있는 그 나라에 입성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한 어린이와 청소년 여러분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출애굽 제2세대인 이들은 광야의 생존 방식을 터득한 자들이었어요. 광야의 생존 방식이란 무엇입니까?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한 아들에 대한 신앙을 맡겨, 제 표현으로는 장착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한 아들에 대한 새로운 차원들이 발전적으로 계시됩니다. 신명기 18장 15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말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백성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이 말씀도 같이 읽죠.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하나님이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모세와 같다는 말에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는 말에서 우리는 적어도 다음에 세 가지 역할을 한 아들이 수행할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첫째로, 모세는 애굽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낸 구원자였습니다. 둘째로, 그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계약, 곧 시내산 언약을 중재한 중보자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야의 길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선한 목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장차 오실 모세와 같은 한 선지자로서의 한 아들은 구원자로, 중보자로, 그리고 선한 목자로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될 것이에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먼저는 누가복음 2장 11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음은 히브리서 9장 15절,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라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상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지막은 요한복음 10장 14절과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광야와 같은 길을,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의 생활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광야에서는 뛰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걸어야 한다는 거예요. 로알드 아문센이라는 분, 남극 탐험한 분으로 잘 알려진 분이신데 1911년 노르웨이 탐험대를 이끌고 남극 탐험에 나서게 됩니다. 또 한 사람의 남극 탐험을 이끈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로버트 스캇이라는 분이에요. 그는 영국 탐험대를 이끌고 남극에 도전합니다. 조건은 똑같았어요. 하지만 전략이 달랐습니다.
아문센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루에 25km에서 30km만 걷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좋아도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나빠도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25km에서 30km를 매일같이 한결같이 걸었습니다. 반면에 스캇은 꾸준함을 몰랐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탐험대를 극한까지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나쁘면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아문센은 한 사람의 대원도 잃지 않고 스캇보다 한 달가량이나 먼저 남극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스캇과 그의 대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남극에 도착하긴 했습니다만 한 달 후에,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자기 자신과 대원 모두의 목숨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건 광야길을 걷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서두르지 말아요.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바짝 달아올랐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냄비와 같은 신앙은 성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신앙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양은 냄비처럼 하지 말고 뭐처럼 해야 돼요? 뚝배기처럼 하는 거예요. 아마 천국에 가면은 양은 냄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천국에 부합하지 않는 도구이기 때문에 양은 냄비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식사는 어디다 할까요? 아마 뚝배기 할 가능성이 높다고 그냥 생각해 봅니다. 한결같고 꾸준해야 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가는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한결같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꾸준히 주님을 따라 섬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광야길 걸어가는 귀한 성도 여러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그 광야길 걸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반주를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과 함께 홍해를 건넜습니다. 침례를 통해 세상을 향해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세상을 향해 반응하는 것은 아직 우리에게 옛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룩한 습관 갖게 하옵소서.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하시고요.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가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그리스도의 음성 따라 날마다 한결같이 그리고 꾸준히 주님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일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 그리고 청소년부 우리 청소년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침례식을 보니 그 침례에 참석하신 분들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저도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어요. 이제 더 이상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는 신앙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을 만나 제가 하나님을 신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만나게 주세요 하고 여러분 꼭 좀 기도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을 만나 주실 거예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